원자핵에도 껍질 모형을 적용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은 언제 알게 됐냐면 1950년대 중반에 알게 됐습니다. 그때 굉장히 놀랐습니다. 자, 왜 놀랐을까 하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원자핵에서 무엇이 관찰이 됐냐면 마법수, 매직 넘버라고 하는 것이 관찰이 됐습니다. 무엇을 매직 넘버라고 했느냐? 원자에서 뭐가 있었냐면 불활성기체 원자 번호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뭐였어요? 네, 원자 번호가 이런 것들이 특별히 안정됐죠. 원자핵의 마법수가 바로 이겁니다. 중성자와 양성자가 따로따로 이 숫자와 같으면 그런 핵종들이 특별히 안정됐습니다. 그런 핵종들이 특별히 안정됐다라고 하는 증거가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뭐 그런 것들 하나가 뭐냐면 자연에 존재하는 동위원소의 수가 이렇게 중성자가 숫자가 이것과 같으면 동위원소가 많다든가 또는 다른 것과 잘 반응하지 않는다든가 해서 이 원자핵에 양성자와 중성자가 2, 8, 20, 28, 50, 82, 126이면 그건 특별히 안정돼 있다. 그런 원자핵은 특별히 안정돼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는데 도대체 이 숫자가 어떻게 나왔느냐? 도대체 이렇게 특별히 안정되어 있는 숫자가 왜 나오고 이 숫자는 어떻게 나왔느냐? 우리 원자의 불활성 기체 원자 번호는 어떻게 나온지 알았죠? 자, 그것과 비교하니까 더 이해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것을 마법수다 한동안 그렇게 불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불활성 기체의 원자 번호라고 하는 것은 원자 번호가 이 번호와 같으면 특별히 안정됐다라고 하는 뜻이고, 네, 여기서도 양성자와 중성자 수가 이와 같으면 특별히 안정됐다라고 하는 뜻인데, 그 이유는 바로 뭐냐면 전자들한테 한 물체 상호작용이 한 물체 포텐셜이 작용했기 때문이죠. 다시 말하면 원자핵이 있어가지고 원자핵이 전자들을 잡아다니는 외력, 그게 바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물체 상호작용, 이 전자와 전자들 사이의 상호작용은 무엇을 하는데 만들었느냐? 불활성 기체가 존재하는데 불활성 기체의 원자 번호가 조금 조정이 돼야 됐죠. 그 조정이 되는 걸 했는데 원자핵에서는 특별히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원자핵처럼 그렇게 중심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중심에서 핵자들을 잡아다니는, 다시 말하면 외력을 작용하는 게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법수라고 부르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뭐냐면 원자의 핵자들 사이에는 두 물체 포텐셜 에너지만 동작한다. 이 얘기는 뭐냐면 원자핵이 어떻게 해서 모여 있습니까? 핵자와 핵자들의 핵력 때문에 모여 있습니다. 마치 그 내력은 뭐예요? 원자에서는 전자와 전자들 사이의 힘이죠.
원자 핵에서는 핵자와 핵자들 사이에 힘만 있고 그 가운데 어떤 중심이 있어서 외력이 작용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저 껍질 모형이 성립된 이유, 원자에서 껍질 모형이 성립된 이유는 바로 뭐냐면 외력, 한 물체 포텐셜 에너지가 있기 때문이었죠. 근데 여기는 근본적으로 내력이었기 때문에 한 물체 포텐셜 에너지는 생각할 수가 없고 두 물체 포텐셜 에너지만 있는데, 왜 껍질 모형의 결과인 이런 특별히 안정된 숫자, 마법수가 존재하는가 하는 게 첫 번째 이유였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숫자들 자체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것과 좀 비슷하면 괜찮을 텐데 저것과 전혀 비슷한 첫 번째 숫자밖에 같은 게 없죠. 자, 이렇게 비슷하지 않은 이 숫자들이 도대체 어떻게 나왔는가 하는 것이 문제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랫동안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자, 원자에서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원자에서는 전자들에 대해서 한 물체 포텐셜 에너지의 중심이 바로 뭐였어요? 원자 핵이었죠. 그 다음에 한 물체 포텐셜 에너지가 전자들의 껍질 모형을 이루는 원인이었어요. 그리고 그 껍질 모형의 결과가 바로 불활성 기체, 안정된 원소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이었죠. 그 다음에 두 물체 상호작용이 그거에 미세한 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원자 핵은 어떻습니까? 네, 여기에는 한 물체 포텐셜 에너지 자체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껍질 모형이 성립할 이유, 원인이 벌써 없습니다. 그게 어떻게 도대체 껍질 모형의 결과가 나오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이유가 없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유도 없을 뿐 아니라 마법수가 너무 이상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마법수로 보이는 그 숫자들이 도대체 어떻게 나오는 것이냐 하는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 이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었는지 보겠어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핵자들 사이에는 가운데 중심이 없지만 그냥 핵자들한테도 한 물체 포텐셜이 작용한다. 근데 한 물체 포텐셜이 작용한다면 어떤 게 될 거냐면 우물 포텐셜 같은 게 될 것 같아요. 핵자들이 바깥으로 못 나가게 만드는 거. 자, 그런 것으로 다루기가 제일 쉬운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단순조화 진동자 포텐셜입니다. 이 단순조화 진동자 포텐셜 에너지는 우리가 전에 배운 적이 있는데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죠. 이차 함수로. 이놈은 어떤 특징이, 좋은 특징이냐면 풀이를 이걸로 슈뢰딩거 방정식을 만들면 그 풀이가 해석적으로 딱 우리가 전부 식으로 전부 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고유 에너지 값도 식으로 다 구할 수 있고 그 파동함수도 식으로 다 구할 수 있고 이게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풀기가 쉬워요. 그리고 사실은 이게 맞다면 이 실제 포텐셜 에너지의 모양은 이거하고 좀 다르더라도 여기서 구한 것과 큰 차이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서 이걸 갖다가 한번 연습으로 해보는 모형으로는 이 단순조화 진동자의 포텐셜, 이 한물체 포텐셜, 이 한물체 포텐셜은 뭡니까? R 하나에만 의존하는 포텐셜이죠. 바로 이런 포텐셜이 성립한다면 껍질 모형이 성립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포텐셜이라면 껍질 모형에서 우리 이 안정된 핵자의 수가 뭐가 나올지 이제 그걸 한번 구해보자라고 하는 것이죠. 원자에서는 포텐셜이 뭐였습니까? 쿨롱 포텐셜이었습니다. 쿨롱 포텐셜로 하니까 그게 나왔어요. 자, 이게 harmonic oscillator 단순 조화 진동자의 포텐셜로 하면 어떻게 되냐? 이 단순 조화 진동자 포텐셜은 구하기가 쉽기 때문에 그런다 그랬죠. 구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 모양은, 이 파동함수 모양은 우리가 전에 무한우물 포텐셜하고 비슷하죠. 네, 무한우물 포텐셜 비슷한데 이놈은 고유 에너지가 훨씬 더 간단합니다. 그 양자수가 어떻게 주어지냐면 주양자수는 우리 원자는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궤도 양자수도 이렇게 가질 수가 있는데 여기에 원자의 경우는 이 궤도 양자수가 이 제한이 있었죠. 여기서는 제한이 없어요. 나중에 다른 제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양자수는 궤도 양자수가 결정이 되면 자기 양자수가 이렇게 결정이 되고, 그 다음에 스핀 양자수, 핵자도 양성자나 중성자도 똑같이 고유 스핀이 2분의 1입니다. 그래서 스핀 양자수도 똑같이 이렇게 되는데, 이랬을 때 단순 조화 진동자의 고유 에너지는 어떻게 되면 아주 간단하게 돼요. 이 고유 에너지가 바로 이렇게 됩니다. 이 n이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바로 이렇게 결정이 돼요. 그래서 요 놈만 만족하는, 그래서 이 n이 0, 1, 2, 3, 4 이렇게 가게 되고, 여기다 0, 1, 2, 3, 4를 전체적으로 에너지 값 이렇게 돼요. 그래서 0일 때는 2분의 3 h bar 오메가, 이 오메가는 여기는 이 오메가입니다. 그 다음에 1일 때는 2분의 5 h bar 오메가. 그래서 고유 에너지 사이의 간격이 전부 다 뭐하고 똑같으냐면 h bar 오메가하고 똑같습니다. 단순 조화 진동자의 고유값은 그렇게 간격이 똑같은 그런 에너지 고유값을 가지니까 우리가 분석하기가 아주 쉽고도 재미있죠. 자, 이런 경우에 한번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채워 보겠습니다. 이 토이 모델로. 그래서 자, 이렇게 주어지고 포텐셜은 이렇고 고유 에너지는 이렇고, 그 다음에 이런 양자수 사이에는 이런 제한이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이 n을 만드는 겁니다. n을 어떻게 만드느냐? 여기 n이 이렇게 있으면 n이 0일 때, n이 0일 때는 어떻습니까? 에너지는 2분의 3 h bar 오메가죠. 이것을 만들 수 있는 n이 0일 때 이것을 만들 수 있는 n의 값은, 자, n은 1부터 시작하니까 여기서 1 집어넣겠어요. 그럼 L은 뭐야지 돼요? 여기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에서 0 들어가면 요거 0밖에 없죠. 그래서 1, 0밖에 생길 수가 없습니다. 1, 0이란 뭐냐면 1s인데 1s 궤도에는 두 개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n이 1이면 어떤 게 가능하냐? 여기 n이 1이면 여기 1 할 것 같으면 어떻게 돼요? n이 1 하면 이거 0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1, 1밖에 안 되죠. 그래야지 어떻게 이게 1이면 1 해가지고 2 하면 저거 하나밖에 안 돼요. 1, 1, 1, 1밖에 안 되죠. 그래서 L이 1이면 요거 뭐냐? 6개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데, 자, n이 2일 때는 어떤 게 가능하냐면 n이 1과 2 두 개가 가능합니다. 1일 때는 L은 얼마 하면 되냐면 2면 되고, 1이면 2면 되고, 그 다음에 2면 이건 0이면 되고, 이렇게 두 가지가 가능해요. 그래서 1D 상태, 2S 상태 이렇게 가능해요. 또 n이 3일 때는 요때도 두 개 가능해요. 그 다음에 4일 때는 요때는 3개가 가능하고, 5일 때는 이렇게 또 3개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6일 때는 4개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4개가. 그래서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뭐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S, P. 요거는 짝수만 있고 홀수만 있고, 여기는 또 짝수만 있고 홀수만 있고, 여기는 또 짝수만 있고 홀수만 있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궤도, 이것들이 전부 다 에너지가 같은 핵자들의 수가 되겠어요. 양성자는 양성자대로, 중성자는 중성자대로 이걸 만족하니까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핵자들의 수를 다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이렇게 돼요. 여긴 2개고 6개고 요 2개 합하면 12개 이렇게 되죠. 그러면 핵자 수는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양성자 수, 이건 이걸 다 밑에서부터 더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더했더니 2, 8, 20, 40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본 매직 넘버는, 마법수는 어떻게 됩니까? 마법수는 2, 8, 20, 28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네 번째부터 달라집니다. 그래서 뭔가 가능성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네 번째부터 달라지죠. 그렇지만 또 뭐가 문제입니까? 도대체 이런 한 물체 포텐셜을 사용할 수 있는 이유부터 알 수가 없는 거죠. 근데 혹시 이유가 있다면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거 가지고 만약에 두 물체 포텐셜이 적용한다면 이게 조금 고쳐지지 않을까 해서 우리 토이 모델을 한번 더 해보겠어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두 물체 포텐셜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두 물체 harmonic oscillator potential에다가 단순 조화 진동자에다가 두 물체 포텐셜을 더했더니 어떻게 되냐? 그러면 여기에 N 값에 따라서 에너지가 전부 같던 것이 L 값이 달라지면 에너지가 조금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렇지만 그 달라지는 간격이 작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어떠냐? 껍질을 이루는 숫자는 전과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껍질은 전과 마찬가지여서 역시 이번에도 관찰된 마법수에는 전혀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문제가 어떻게 해서 해결됐냐고 하면 1950년대 정도에 두 사람이 독립적으로 서로 관계없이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 두 사람이 누구냐면 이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마리아 괴포트 메이어라는 사람과 한스 옌젠이라는 사람인데 두 사람 다 독일 사람입니다. 근데 저 메이어는 괴팅겐 대학의 아버지가 교수였는데 거기 있으면서 거기에서 미국에서부터 유학온 메이어라고 하는, 저 메이어가 사실은 남편의 성입니다. 이 여자의 성은 괴퍼트예요. 메이어하고 결혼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미국 와서 미국 사람이 됐어요. 이 사람은 계속 독일에 있었고, 이 두 사람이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1963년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고, 이 메이어는 두 번째 여성 물리학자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제2회 물리학상, 퀴리 부인이 제2회 여성 물리학상 받았고, 그 뒤로 60년 동안 받지를 못했어요, 여자가. 그리고 여기 두 번째로 받았고, 작년에 또 여자 한 분이 받았죠. 레이저 기술을 가지고 카나다에 계신 여성분이 받아서 지금 현재로는 여자가 3명 노벨 물리학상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원자핵의 껍질 모형을 발견하게 됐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사람들이 풀어야 할 과제는 무엇이었냐면 이거였어요. 첫 번째, 핵자들에게 과연 한 물체 포텐셜 에너지가 작용할 것인가? 네, 원래 센터가 있어야지 원자에서 원자핵이라든가 또는 행성에서 태양과 같이 그런 센터가 있어야지 외력, 즉 한 물체의 포텐셜 에너지가 작용하죠. 근데 핵자들은 어떻습니까? 자기들끼리 작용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과연 한 물체 포텐셜 에너지가 작용할 것인가? 또 두 번째는 어떻게 해서 두 물체 포텐셜을 도입해도 마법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아까 토이 모델에서는 두 물체 포텐셜 에너지를 도입했지만 네, 마법수를 만들 수가 없었죠. 자, 그 의문은 어디서 풀렸냐면 스핀 궤도 상호작용이라는 데서 풀렸습니다. 이건 이제 내력이나 마찬가지인데 두 물체 상호작용이 미세 그걸 하는 것입니다. 이 스핀 궤도 상호작용이란 뭐냐? 핵자 하나하나가 전하를 갖고 있으면 그것이 원운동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기장을 만듭니다. 그리고 핵자 하나하나는 고유 스핀을 갖고 있다 그랬죠. 고유 스핀을 갖고 있으면 마치 뭐처럼 행동한다 그랬습니까? 자기 쌍극자처럼 행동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이미 18강에서 자기 쌍극자를 자기장에 둘 것 같으면 무슨 일이 벌어진다 그랬습니까? 포텐셜 에너지를 받는다 그랬죠. 그래서 자기장에서 회전하는 포텐셜 에너지, 그 포텐셜 에너지가 mu dot B인데 이 포텐셜 에너지가 원자 핵 속에서 거기서 양성자나 중성자가 원운동을 할 것 같으면 그 원운동하는 핵자가 원운동하면 거기에 궤도 각운동량이 있을 수가 있죠. 이 궤도 각운동량 때문에 원자 핵 속에 자기장이 만들어지고 그 자기장에서 핵자의 고유스핀 때문에 생기는 자기 쌍극자가 놓여 있어서 바로 저 포텐셜 에너지가 있어서 이게 바로 내력처럼 행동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스핀 궤도 상호작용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이 스핀 궤도 상호작용이 바로 네, 아까 이야기한 그 매직 넘버를 설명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포텐셜 에너지를 갖는데 바로 어떤 포텐셜 에너지냐면 여기에 궤도 각운동량이고 여기에 스핀 각운동량이라면, 자, 궤도, 자기장은 궤도 각운동량으로 표시되고 그 다음에 자기 쌍자 모멘텀은 요 스핀 각운동량으로 표시되죠. 요 둘을 스칼라 곱한 거, 저 둘을 스칼라 곱한 것이 바로 포텐셜 에너지가 되고, 이것은 이제 원자 핵 속에서 전하 그 물질의 분포를 표시하는 것인데, 요거를 DR로 할 것 같으면 표면에서 이런 스핀 궤도 상호작용이 표면에서 주로 작용한다라고 하는 걸 의미하는 이게 됩니다. 바로 이 항 때문에 마법수가 설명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껍질 모형이 원자핵에서 껍질 모형이 적용된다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준 것이 바로 이 스핀 궤도 상호작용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스핀 궤도 상호작용이 작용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네, 핵자들의 각운동량은 두 가지가 있는데 저 궤도 각운동량이 있고 스핀 각운동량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궤도 각운동량과 스핀 각운동량이 서로 상호작용해 가지고 총 각운동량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에너지가 갈라져서 총 각운동량을 갖는 놈으로 갈라지는데, 우리 궤도 각운동량일 때는 그것의 M 상태가 네, Z축 방향의 상태가 2L 플러스 1 가지였죠. 그 다음에 스핀 각운동량 때문에 두 가지가 있어가지고 그 두 개를 합한 2L 더하기 1 곱하기 2가 전체 상태 수였습니다. 근데 총 각운동량으로 갈라지면 어떻게 갈라지냐면 총 각운동량이 L 더하기 2분의 1 하면 각운동량을 L하고 2분의 1하고 더하면 총 각운동량의 크기는 L보다 2분의 1만큼 작은 것과 L보다 2분의 1만큼 큰 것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그러면 L보다 2분의 1만큼 작은 놈의 2L 더하기 1 하면 두 배 한다면 더하기 1 하면 요 두 배 하면 어떻게 돼요? 2L 마이너스 1이죠. 거기다 1 더하면 2L이죠. 아래 것은 2L 더하기 2 이렇게 됩니다. 요거 두 개를 다 합하면 어떻게 돼요? 4L 더하기 2죠. 요거 두 배 한 거하고 이제 상태수가 똑같습니다. 이 얘기는 뭐와 같으냐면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이렇게 됩니다. 우리 어떤 놈이 P 상태에 있다면 L이 1인 상태에 있다면 그러면 그 P 상태의 성분은 3개니까 3개가 있고 고유 스핀 때문에 2배가 돼서 6개의 상태로 나뉠 수가 있다고 그랬죠. 근데 이 1P 상태를 무엇으로 구분할 수가 있냐면 총 각운동량이 2분의 1짜리하고 2분의 3짜리하고 나눌 수가 있는데 2분의 1짜리는 2개가 있을 수가 있고 2L 더하기 1 하면 2개가 돼요. 그 다음에 2L 더하기 1 할까 이게 J인데 2J 더하기 1 하면 4개가 되죠. 여기다 2분의 1을 더한 거는 마찬가지예요. 이 상태는 4개가 들어갈 수가 있어서 결국 여기서 6개 들어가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에 D도 L이 2인 것도 어떻게 두 개로 갈라지냐면 D가 2분의 3짜리하고 2분의 5짜리로 갈라지는데 요거는 2분의 3짜리는 4개, 2분의 5짜리는 6개가 가능하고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한 거는 요거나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한 번 더 해볼 것 같으면 L이 3인 거는 14개가 가능한데 요 놈도 뭘로 갈라져요? 네, 여기에 D가 2분의 5짜리하고, 아, 요거 잘못됐으면 요거 F가 2분의 5짜리하고 F가 2분의 7짜리하고 갈라지는데 요거 두 개 합하면 F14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요거 1P6, 1D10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렇게 둘로 갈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갈라졌더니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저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갈라졌어요. 근데 갈라지는데 어떻게 갈라지냐면 L이 클수록 많이 갈라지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요만큼 갈라지고 여기서 요만큼 갈라지고 위로 갈수록 어떻게 돼요? 더 많이 갈라지죠. 더 많이 갈라져서 L로 갈라진 것 중에 하나는 밑에 내려가 붙어서, 그래서 어떻게 되냐? 여기에 더해서 봤더니 어때요? 여기에 마법수하고 똑같은 숫자들이 이렇게 나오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메이어 엔젠 이 두 사람은 핵자의 궤도 각운동량과 고유 스핀 각운동량이 서로 상호작용해서 에너지 고유값이 바뀌는데 어떻게 바뀌었느냐? 스핀 궤도 상호작용에 의해서 NL 상태가 NJ- 상태하고 NJ 플러스 상태로 이렇게 둘로 나뉘는데 요 놈이 L이 크면 클수록 간격이 더 커졌다라고 하는 거죠. 커진다면은 큰 놈이 밑으로 하나 붙으니까 바로 이 매직 넘버가, 마법수가 제대로 잘 설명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원자 모형의, 원자핵의 껍질 모형이 적용이 되려면 첫 번째 뭐부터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까? 한물체 상호작용이 존재해야 된다고 하는 거였죠. 자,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설명이 됐냐면, 네, 여기서 바로 핵자들 사이의 두 물체 포텐셜 에너지가 효과적으로는 한 물체 포텐셜 에너지처럼 행동했는데 이걸 평균저항이라고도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그 이유가 이런 거였어요. 핵력은 두 가지 성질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짧은 거리 힘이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핵자들끼리만 서로 상호작용하기 때문에 멀리 있는 것을 나한테 가까이 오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파울리 배타 원리를 만족해서 한 군데 너무 많이 모일 수도 없어요. 그래서 핵자들의 밀도가 핵 내부에서는 거의 균일하게 분포합니다. 그래서 표면 부분을 제외하고는 거의 균일해서 그 밀도를 볼 것 같으면 이렇게 돼요. 저 가운데 부분은 거의 일정하고 표면에서 이렇게 감소합니다. 그런데 핵자에 작용하는 상호작용은 무엇에 의해서 결정이 되느냐? 저 모양의 미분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그래서 저 안쪽에서는 어때요? 거의 힘을 안 받고 표면으로 가면 안쪽으로 힘을 받는 거예요. 그게 바로 어떻게 행동하냐면 핵자가 어떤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힘 받는 게 달라집니다. 원래는 두 물체 힘이어서 다른 핵자의 위치가 변해도 바뀌는데, 사실은 바로 이 두 가지 성질 때문에 짧은 거리 힘이라는 것과 배타 원리 만족한다는 걸로 핵자들이 이렇게 분포되어 있어서 단지 핵자가 받는 힘은 무엇에 의해서 중심에서부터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냐에 따라서 그 핵자에 작용하는 핵력이 결정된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무슨 힘입니까? 그게 바로 한물체 힘이죠.
그래서 원래는 내력인데, 핵자와 핵자 사이의 힘인데 그 내력의 특징, 핵력이라는 특징 때문에 핵자한테는 어떻게 작용하느냐, 그 핵자의 위치에 의해서 핵력이 결정돼. 다시 말하면 한 물체 포텐셜 에너지처럼 작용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껍질 모형을 적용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원자의 경우는 어땠습니까? 원자의 경우에는 원자 핵이 전자를 잡아다니는 한 물체 힘 때문에 껍질 구조를 이뤘죠. 그리고 전자와 전자들 사이의 두 물체 힘은 불활성 기체의 원자 번호를 잘 설명했었죠. 근데 원자 핵에서는 어땠습니까? 원자 핵에서는 실제로는 두 물체 힘을 받지만 껍질 구조의 특징인 마법수가 관찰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었는데, 바로 무엇 때문에? 스핀 궤도 상호작용 때문에 마법수를 설명할 수가 있었고, 그렇게 설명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뭐였습니까? 핵력이 짧은 거리 힘이고 또 파울리 배타 원리 때문에 마치 두 물체의 힘인 핵력이 한 물체 포텐셜 에너지처럼 작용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